아까 처음에 제가 그 자전거 페달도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힘이 증폭되는 스프링은 아니에요. 스프링처럼 이렇게 생겼긴 한데 스프링은 아닙니다. 스프링은 너무 힘이 전달이 약하죠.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이 페달을 밟아줍니다. 그럼 페달 자체를 이것을 압축을 시켜갖고 이렇게 만들었을 때, 그렇지, 사람 힘이 증폭이 되는 거죠. 그럼 강하게 회전 운동이 일어나죠. 이 페달 특허도 있게 되겠습니다. 자전거 페달에다 이 구조를 넣어주는 거죠. 자전거 페달에다 이렇게 이런 스프링 구조 같은, 스프링은 아니에요. 그럼 이것이 이제 전 세계 모든, 그렇죠, 이렇게 힘을 증폭시키는, 직선 운동을 밟아줬는데 힘을 증폭시키는 구조에 해당하겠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이건 자동차에도 쓸 수 있고 모든 형태의 구조에 다 쓰 있습니다. 힘을 증폭시키는, 스프링은 아니지만 스프링처럼 힘을 축적하고 증폭시키는 구조를 가진다. 그래서 이거는 기존의 모든 산업 분야에 이 기술이 안 들어간 데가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동일한 100의 힘을 넣는데 이것이 이렇게 증폭을 300으로 해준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럼 이게 모든 부품에 다 사용될 수 있는 거죠. 자전거 페달도 이런 방식으로 힘이 축적되는 방식으로 지그재그 방식으로 페달 자체를 갖다 압착을 이렇게, 페달은 이렇게 생겼지만 이게 지그재그 방식으로 만들어 놓을 수 있죠. 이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할 수도 있고, 모든 형태의 제품에 이 구조가 들어가고 원리가 들어간다면 그것은 제 기술을 침해하시는, 지적재산권을 침해하시는, 힘을 증폭시키는 구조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변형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용수철처럼 만들어 놓을 수도 있어요. 용수철 구조를 자체를 기존에 이런 원형 스프링 방식이라면 이거는 그냥 이렇게 지그재그 방식으로 해가지고 보다 탄력 있게 구조물을 만들었다. 그러면 그것이 이제 어떤 방식이 됐든 그 구조가 뭐 금속 소재가 됐든 아니면 뭐가 됐든 간에 용수철 구조가 됐든 이런 식으로 추가적으로 용수철 안에 이 구조를 넣을 수 없을까요? 그렇지, 용수철 안에 용수철이 있듯이 이 구조를 같이 넣어주면 추가적으로 그것이 적절하게 그 반발력을 만들어낼 수. 그럼 새로운 용수철이 탄생인가요? 용수철 안에 이 구조를 넣어주면 새로운 용수철이 탄생이 되는 거겠죠. 이것도 전 세계 이제 특허, 지적재산권에 해당되는 것은 용수철 안에 용수철도 될 수도 있지만 제 구조잖아요. 용수철 안에 용수철을 몇 개를 놓든지 여러 개를 넣는다. 이런 지그재그식의 탄력이 있는 금속 소재를 넣어가지고 하든지, 금속 소재가 아니더라도 다른 소재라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지그재그식으로 용수철 안에 넣어가지고 그것을 어느 정도 탄력도를 만들어 줄 수 있고, 오랫동안 써도 그런 별다른 문제가 없을 정도로 탄성이 강한 것이면 좋겠죠. 뭐 이런 방식이 있을 수도 있고, 뭐 기타의 이 방식은 모든 산업계에 안 쓰이는 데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만큼 이게 오래 써도 이렇게 스프링 자체를 그냥 그렇게 만들어도 되는 거예요. 스프링 자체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만들어진 거를 그러니까 지그재그식으로 만들어주는 거죠. 그냥 원형 형태로 스프링이 들어간다 할지라도 지그재그 이렇게 만들 수 없을까요? 있을 수 있죠. 이렇게 원형 형식으로 똑바로 이렇게 돼 있는 스프링을 지그재그식으로 만들어서 보다 반발력을 높아준다면 이게 새로운 스프링의 탄생인 거죠. 그 자체로도 스프링이 되지만 스프링 안에 그 구조를 넣어주면, 그런 스프링을 넣어주면 그렇죠. 반발력이 굉장히 세지는 겁니다. 탄력도가. 좀 새로운 스프링이 탄생이 되겠습니다. 이런 구조가 어디에 들어가든지 들어가게 되면 제 기술을 침범하고 지적재산권을 침해하시는 부분이 되시겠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